음악히트 제조 작곡가 김형석의 삶 그리고 인생. 1966년 서울에서 태어난 김형석은 어린 시절부터 피아노와 클래식 음악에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연세대학교 작곡과에 입학하며 본격적으로 음악의 길을 걷게 되죠. 하지만 그는 학교에서 배운 정형화된 음악 이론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대중가요에 대한 깊은 이해와 남다른 감수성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아나갔습니다. 그의 작곡가로서의 시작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는 당시 유명 가수들의 앨범에 자신의 곡을 실기 위해 수많은 데모 테이프를 돌렸지만 번번이 거절당하기 일쑤였죠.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늦은 밤까지 피아노 앞에 앉아 멜로디를 연구하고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코드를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이 시기 김형석 작곡가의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바로 1990년 변진섭의 2집 앨범에 실린 어떤 이의 꿈이라는 곡입니다. 당시 히트곡이 없던 무명 작곡가였던 그는 변진섭에게 자신의 곡을 주며 이 곡으로 성공하지 못하면 앞으로는 음악을 포기하겠다고 말했을 정도로 절박했죠. 하지만 이 곡은 발표 후 큰 사랑을 받으며 김형석을 히트곡 작곡가의 반열에 올려놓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어떤 이의 꿈의 성공 이후 김형석은 그야말로 히트곡 제조기가 되었습니다. 김광석의 너에게, 성시경의 내게 오는 길, 박정현의 사랑보다 깊은 상처 등 그의 손을 거쳐간 곡들은 시대와 장르를 초월하며 많은 이들의 감성을 촉촉하게 적셨습니다. 특히 그는 발라드 음악에 탁월한 감각을 보였지만 임상아의 뮤지컬 김건모의 아름다운 이별 등 다양한 장르의 곡들을 성공시키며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혔습니다. 그의 음악에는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바로 공감이죠. 그는 사람들의 보편적인 감정인 사랑과 이별, 희망과 좌절을 아름다운 멜로디와 서정적인 가사로 풀어냈습니다. 특히 김광석의 너에게는 한편의 시와 같은 가사와 서정적인 멜로디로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인생곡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김형석 작곡가는 단순히 음악 작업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2010년 키위미디어 그룹을 설립하며 프로듀서와 경영인으로 영역을 확장했죠. 또한 그는 꾸준히 사회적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음악을 통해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2016년 광화문 촛불 집회 당시 발표한 광야에서 2016이라는 곡은 힘겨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주었고 2017년에는 세월호 참사를 추모하는 어둠을 걷어낸 빛이라는 곡을 발표하며 상처받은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졌습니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더 나은 세상을 꿈꾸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앞으로의 김형석님의 행보를 응원합니다.